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하박국 2장 4절 말씀입니다. 하박국서 2장 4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경건을 열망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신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믿음으로 행하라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경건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경건한 사람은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씀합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라고 말씀하는 이 부분은 이 하나님 앞에서 참 불의를 행하는, 합당하지 못한 이 바벨론의 모든 악함, 그들의 횡포, 그들의 죄악, 이것을 함축적으로 표현하는 표현이 바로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라는 표현입니다. 반면에 의인이 소개되는데 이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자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서로 대조되는 모습이죠. 이 교만하다라고 하는 이 모습은 부풀어 오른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풀어 오른다, 또 위로 올라간다, 그런 의미인데 스스로 높이고 또 스스로 과시하는 이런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교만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민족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압제하고, 물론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을 압제하고 또 다른 나라들을 향해서 악을 행하는 그런 모습을 가졌던 이 바벨론의 모습을 가리킵니다. 반면에 의인의 모습, 의인의 면모가 그 뒤에 소개되는데 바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믿음으로 사는 자, 그들이 바로 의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의인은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구원의 대상으로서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는데 그들이 믿음으로 사는 자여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여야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여기 믿음으로 사용된 이 히브리 단어 에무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에무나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을 향해서도 사용될 수 있는 단어이고 또 사람들을 향해서도 사용될 수 있는 단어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사용될 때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실한 삶의 태도, 이것을 가리킬 때 이 에무나, 믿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향해서 사용할 때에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진실한 태도, 이것을 또 에무나라고 하는 단어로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다시 말해서 믿음은 의인의 삶의 특징이어야 한다, 삶의 방식이어야 한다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는 신실한 태도, 사람들을 향해서 가지는 진실한 태도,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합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나라를 잃고 성전을 잃고 참 슬프게 울면서 그들의 처지, 그들의 삶을 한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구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 이 비참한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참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어떻게 끝까지 살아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을까라고 할 때 오늘 본문은 그렇게 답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서라도 거기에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라는 것이 이 하박국서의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는 어렵고 힘든 상황, 이 고달픈 상황, 그 가운데서도 그들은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신실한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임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형편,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삶을 살아야 한다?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인은 행위가 온전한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이 아닙니다. 우리 중에 온전한 사람이 누가 있나요? 로마서 <clears throat> 3장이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의 행위로는요, 온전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성경이 말씀하죠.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의로운 자, 온전한 자는 아무도 없어요. 성경이 의인이다라고 말할 때는 어떤 사람을 가리켜 의인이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그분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 그리고 그 믿음에 근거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가리켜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의인의 정의예요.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 여러분, 성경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롭다고 여겨졌다고 말씀하죠? 그의 행위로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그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여겨졌다라고 말씀해요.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아브라함이든 누구든 성경이 언급하고 있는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 그들과 사실 우리가 다를 것이 없어요. 오늘 우리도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허물 많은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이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듯이 오늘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의로 여기시는가? 오늘 우리를 의롭다고 그렇게 부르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칭하시지 않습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신다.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바로 이 믿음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줄 믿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영혼의 동맥과 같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 불신자들, 물론 그들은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죠. 육신의 생명을 가지고 숨을 쉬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명력은 참 미약한 생명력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 이것은 우리의 영혼의 동맥과 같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가장 놀라운 은혜, 이것들이 우리 안에서 힘있게 약동하도록 돕는 그 역할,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 그것을 우리의 것으로 취하고 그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절대적으로 무엇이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계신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은혜, 십자가의 은혜, 그 은혜를 통해서 나에게 여전히 부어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자비와 사랑, 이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몸에 기운이 있으면 우리가 힘을 내어 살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혼에도 바로 이런 기운이 필요합니다. 힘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다름 아닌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에 거슬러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된 모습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소망의 등불을 채우는 기름과 같습니다.
또한 육신의 힘줄과 같습니다. 우리 육신의 힘줄이 손상을 받으면 또 잘라지게 되면 어떻죠? 쓸 수 없어요. 우리 수족을 사용할 수 없어요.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의 힘줄이 잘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제대로 구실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또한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 인내할 수 있는 토대 근거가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는 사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그분의 뜻대로 될 것을 믿는 사람이라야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인내할 수 있습니다. 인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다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의지, 우리의 각오, 우리의 결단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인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자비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이 아니면 우리는 인내할 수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가야 할 성도, 하나님의 백성의 삶, 그것은 다름 아닌 믿음의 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는 믿음의 호흡이죠. 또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은 믿음의 결과입니다. 경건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자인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우리가 잘 알죠? 내가 이제 살아가고 있는 그 이유, 내가 오늘 이 현실, 이 현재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내 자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누굽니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나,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스도 없이 사는 인생, 그리스도 밖에서 사는 인생, 그것은 소망 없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며 이 땅에서 경험하는 모든 불가능을 넘어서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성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가 마주하게 될 모든 어려움과 모든 고통과 모든 아픔과 불가능해 보이는 모든 일들을 넘어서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으로만 이룰 수 있는 역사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며 역사하시기를 기대하고 기다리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 그것이 바로 평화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인 줄로 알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에 초점을 두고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고 그렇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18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채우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 후서 1장 12절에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내가 믿어온 분을 잘 알고 있고 또 내가 맡은 것을 그분이 그날까지 지켜주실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복음을 맡기셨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분의 역사를 위해서 복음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된 삶의 여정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모든 삶과 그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겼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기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죠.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시고 기도의 제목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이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신실한 믿음과 사람을 대하여 진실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형편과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그 믿음 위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와 순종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믿고 인내로서 우리 자신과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에 맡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행하는 한 해가 되게 하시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이 제목과 더불어 교회를 위하여, 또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기도에 함께 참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간절히 기도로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함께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니다.